지역의 예술문화와 예술인이 음악으로 소통하는 프로그램 팔도강산 가요산책 경주편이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이일 경주 황성공원 타임캡슐 야외 무대에서 펼쳐질 이번 무대는 싱어송 엠씨 고나은의 진행으로 그룹 사운드의 전설 훈이와 슈퍼스타의 김훈과 진국이, 민지, 송란, 신송, 김상욱, 안소라, 강병건, 최호, 남수련, 김현, 김나연, 오복, 이호숙, 나홍길, 박민서, 김진화, 심화자, 이소연, 최외숙, 주신, 박부식, 이정임, 박명숙, 권기자, 이원희, 정시원, 황신혜, 이유란, 박보경, 이재영, 손영주, 조성희, 이순남, 김민경, 이미애, 심연옥, 차규석, 권영진, 명가인, 꽃단장, 이혜경, 권선옥, 김홍식, 김숙희, 권태순, 김성부, 김대영, 신주연, 고강일, 신명희, 돌산준, 제이에스, 그리고 정국민과 함께 즐거운 무대를 선사합니다. 경주 타임캡슐 무대에서 펼쳐질 이번 무대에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사단법인 대중문화예술인연합회, 제이에스엔터테인먼트, 가요티비와 함께합니다.